플립 파이브 출시로 플립 포가 폭탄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공짜는 물론이고 심지어 돈을 받으면서 살 수 있죠. 하지만 플립 포가 아무리 저렴해지더라도 무조건 플립 파이브 사셔야 합니다. 이번 플립 파이브에선 다섯 가지 혁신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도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립 파이브의 전면만 봐도 차이점이 바로 느껴지는데요. 투톤 컬러였던 전작과 다르게 색상 구분 없이 모두 블랙이 적용됐습니다. 실제로 화면을 꺼놨을 때 all black이라서 그런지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기본 색상은 전작과 동일한 네 가지지만 삼성이 처음 선보이는 민트 색상이 추가됐습니다. 이게 은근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색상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저희 hands-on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플립 파이브가 전작과 아예 다른 폰처럼 보이는 이유, 바로 커버 디스플레이에 있는데요. 삼 점 사 인치로 전작보다 약 네 배나 커졌죠. 화면이 커진 만큼 커버 디스플레이 활용 범위가 무한 확장됐습니다. 그냥 작은 스마트폰 하나가 더 딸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는 간단한 위젯만 사용할 수 있었지만 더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로 유튜브는 물론 키패드를 활용한 문자 답장, 통화 목록 확인까지 전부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위젯이 많아지면 한 번에 필요한 앱 찾기가 어려워지는데요. 간단하게 두 손가락을 모아주기만 하면 multi widget view가 열려서 모든 위젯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군락을 통해 모든 앱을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열지 않고도 웬만한 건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커버 디스플레이에 포함된 노치에는 백그라운드에 실행되는 앱이 표시되는데요. 약간 아이폰의 다이나믹 아일랜드 같은 느낌? 굳이 노치를 이렇게 사용하지 않더라도 따로 설정만 해주면 내비게이션 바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를 가장 만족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은 바로 카메라인데요. 진짜 셀피에 완전 최적화됐어요. 기존에는 작은 화면을 보면서 겨우 찍어야 했는데 이번 플립 파이브는 화면이 커져서 모니터링하기도 좋고 넘기면서 바로 사진 확인이 가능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확 달라진 커버 디스플레이와 다르게 메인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완전 똑같습니다. 외관에서도 전면 후면까지 유광으로 처리됐다는 차이만 있어요. 그렇다고 화면만 커진 건 아니에요. 그립감도 역대 플립 중에 가장 좋습니다. 이건 힌지로부터 오는 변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 힌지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flex 힌지가 적용되면서 접었을 때 힌지 부분이 틈없이 완전 밀착됐죠. 덕분에 이 밀리미터 정도 얇아졌는데 한 손으로 쥐어보면 실제 체감하는 차이가 더 크게 느껴져요. 물론 기대했던 힌지 주름은 크게 개선되지 않았지만 전작보다 더 옅어진 건 확실합니다. 자, 디자인이 달라진 건 알겠는데 이제 좀 쓸만해졌다 싶으려면 성능이 좋아야겠죠?
드디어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 올라왔는데요. 에스 이십삼과 동일한 고성능 칩셋이 탑재됐기 때문이죠. 실제로 성능 점수를 보면 전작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아졌고 에스 이십삼과도 비슷한 수준이에요. 아쉽게도 배터리 용량은 변화 없지만 업그레이드된 칩셋 덕분에 실제 사용 시간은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 폴더블 시리즈의 최대 단점이 발열과 배터리였던 만큼 저희가 따로 배터리 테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방수 성능을 포함한 세부 사항은 전작과 동일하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더블 폰에서 가장 변화가 적었던 게 카메라죠. 이번에도 눈에 띌 만한 차이는 없습니다. 전작과 동일한 화소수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정도로 결과물에 대한 만족감만 조금 더 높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직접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다양한 상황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디테일이 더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크게 개선됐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그래도 달라진 점이 더 많은 이번 플립 파이브의 가격은 전작 대비 약 오만 원 올라갔는데요. 부품 가격이 상승한 걸 감안하면 오히려 더 저렴해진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플립 파이브의 달라진 점들 전작과 비교해서 정리해드렸는데요. 이 정도면 진짜 환골탈태 수준인 것 같습니다. 플립 포와 파이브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플립 파이브를 선택할 것 같아요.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많으실 텐데 다양한 영상들 저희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함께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쓰고 계신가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칠십칠만 원. 아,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이만 원대에 데이터 무제한을 약정 없이 쓸 수 있으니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어떤 혜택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